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의 카이로프랙터 요한입니다. 저는 시드니의 맥쿼리 University, 맥쿼리 대학의 카이로프랙틱 학과를 나왔고 졸업을 해서 현재 이제 캔버라, 호주의 수도 캔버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 호주의 수도는 시드니가 아니라 캔버라입니다. 저는 캔버라에서 지금 일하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채널을 만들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거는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었어요. 호주에서의 카이로프랙터의 삶은 어떤지, 카이로프랙틱 과정이 어떤지, 그리고 제가 호주로 처음 유학 와서 이제 이민하기까지 그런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는지, 혹은 제가 만약 다시 이 경험을 반복한다면 어떤 부분에 조금 고치고 싶었는지 이런 얘기를 조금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소소하게 카이로프랙터로서의 이제 제가 카이로프랙터로서 카이로프랙틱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보다 현실적이고 이제 조금 더 실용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전달하고자 이렇게 채널을 개설하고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혹시 만약 호주 유학이나 혹은 호주 카이로프랙틱 과정 혹은 저에 대한 개인적인 질문이 있으시다면 영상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로프랙틱이 뭐냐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정말 다르게 정말 여러 가지로 해석 많이 하실 거예요. 한국에서는 보통 도수치료라고도 포함이 말이 되는데요. 도수치료는 영어로 manual therapy고요. Manual therapy에는 이렇게 physiotherapy, 이래서 물리치료나 마사지 아니면 뭐 카이로프랙틱 같은 전체적인 이제 손으로 하는 치료들을 전부 포함하는 게 manual therapy예요. 그러니까 도수치료라는 거죠. 카이로프랙틱은 도수치료의 한 부분이고, 다만 이제 워낙 한국의 도수치료 시장이 크고 이제 유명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카이로프랙틱이 보통은 도수치료로 많이 불리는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 안에 포함이 돼 있는 거지 도수치료가 카이로프랙틱이 모든 도수치료를 대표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카이로프랙틱이 뭐냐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호주의 카이로프랙틱 협회 중 하나인 Chiropractic Australia에서는 호주 카이로프랙틱에 대해서 정의하기로 호주에서 카이로프랙터는 Allied Healthcare Provider, 그러니까 대체의학을 전공하는 Health Service Provider라고 말을 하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Musculoskeletal Condition, 즉 근골격계 질환에 대해 보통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medical practitioner라고 정의를 합니다. CA, Chiropractic Australia에서 이제 설명하기로 카이로프랙터의 역할은 크게 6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카이로프랙틱이 주로 사용하는 수기치료 방식, adjustment, 교정치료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카이로프랙터들이 뭐 예를 들어서 물리치료사들과 함께 같이 사용하는 이런 관절 가동술 혹은 이제 mobilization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 그 테크닉을 사용하기도 하고, 세 번째로 카이로프랙터들 또한 이제 근육을 릴리즈, 그러니까 마사지하는 형태의 치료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로 카이로프랙터는 단순히 치료만 제공할 뿐 아니야 환자분들의 라이프스타일 코칭도 같이 들어가요. nutrition이나 혹은 슬리핑 패턴 같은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이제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어드바이스를 드리도록 하고, 또 정확한 헬스 인포메이션을 제공하도록 하는 게 이제 저희 역할 중 하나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운동입니다. 카이로프랙터들도 운동을 많이 제공을 해요. 많이 공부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런 관련한 스포츠 카이로프랙틱, 스포츠 카이로프랙터라고 하는 따로 specialist 형태의 그런 협회가 또 따로 있기도 해요. 그런 형태. 뭐 저는 스포츠 카이로프랙터는 아니지만 저도 이제 rehabilitation, 즉 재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기 때문에 저도 다른 여타 카이로프랙터들과 마찬가지로 운동을 제공합니다. 어떻게 카이로프랙틱에 대해 좀 관심을 갖게 됐냐고요? 글쎄요, 얘기를 하자면 제 중학교로 좀 거슬러 가야 될 거네요. 저는 보통 측만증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영어로는 scoliosis라고 하고, 척추가 보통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S자로 휘는 거를 이제 보통 측만증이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이제 90%가 특발성 척추 측만증이라고 얘기를 하고, 특발성 즉 왜 일어나는지 언제 일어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성장기에 갑자기 아무런 이유 없이 나타나는 게 특발성이고, 보통 척추 측만증 종류 중에 90%를 차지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그런 척추 측만증 환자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저희가 척추 측만증을 갖고 있었고, 뭐 지금도 현재 갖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처음으로 카이로프랙틱을 중학교 2학년 때 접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접하고 치료를 받았는데 사실 그게 큰 impression은 없었어요. 왜냐면 그냥 뚜둑뚜둑뚜둑하고 뭔가 시원하다 이런 정도의 느낌이었지, 뭐 이걸 통해서 뭔가 더 괜찮아진다 이런 건 사실 없었거든요. 왜냐면 애초에 제가 측만증 때문에 몸이 아프다고 느낀 적이 별로 없었어요. 중고등학교 때, 뭐 대학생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딱히 이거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아, 이런 신기한 것도 있구나라고 중학교 2학년 때 조금 빨리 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laughs> 그쵸? 수능 준비할 때 저는, 다른 분들이 수능 준비할 때 저는 학교 조퇴하고 통합치료 받으러 갔어요. <laughs> 방배동에 <laughs> 강남 쪽으로. 그래가지고 거기서 <laughs> 통합치료를 받았고, 그 통합치료 안에도 카이로프랙틱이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거를 많이 한국에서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만 이거를 진로로 선택해야겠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일단은 카이로프랙틱이 한국에서 법제화가 되지 않았던 걸 알고 있었고 또 되게 극소수란 것도 알고 있었고 하다못해 제대로 된 교육단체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공인 혹은 공식화된 한국에서, 한국 내. 그래서 사실 전혀 생각 없었고 저는 오히려 한의사가 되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medical practitioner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한의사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당시에 제가 1, 2학번인데 2012년에 지방에 이제 한서대학교라는 곳에서 NBC, 즉 미국 국가고시, 미국 카이로프랙틱 국가고시, 즉 National Board of Chiropractic Exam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그 프로그램을 갖고 왔어요. 총 6년제 과정이었고 그 6년 과정 동안 총 1차부터 4차까지의 시험을 보게 되는데 1차부터 3차까지의 미국 국가고시를 한국에서 대학교에서 볼 수 있고 마지막 4차는 미국으로 날아가서 실기시험을 보면 돼요. 그러면 이제 미국 주면허를 딸 수 있는 기회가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끌렸어요. 저는 어차피 카이로프랙틱 시장이 큰 게 한국에서 넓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고 법제화가 안 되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하려면 외국으로 나가는 게 최선이라고도 그때 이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그런 한편으로도 들어갔을 때, 대학교에 들어갔을 때 어차피 내가 졸업하기까지 6년은 걸릴 텐데 그러면 그 안에 뭔가 한국에서도 바뀌는 게 있지 않을까, 흐름이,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희망을 품고 대학생활을 했죠. 그게 이제 제가 카이로프랙틱에 대해서 처음으로 관심을 갖게 된 시기였고요. 근데 이게 점점 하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특히 이제 저희는 본과 과정이 있는데 본과 과정이 대학교 3학년부터 시작을 해요. 보통 의대 과정처럼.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해부학, 촉진학, 뭐 생리학과 같은 그런 형태의 의학적인 그런 계열의 공부들을 많이 하게 되고 하면서 점점 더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특히 이제 그런 관심도가 많이 올라갔을 때는 제가 직접적으로 환자를 볼 때였어요. 저희도 6년제 과정이 있는데 보통 이제 학사 4년, 대학원 2년 과정으로 보통 나와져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호주도 비슷해요. 호주 같은 경우는 학사 과정이 3년이고 대학원 과정 2년, 총 이제 학석사 통합 과정으로 5년 과정이거든요. 근데 미국은 보통 6년제 과정이에요. 한국과 같이. 그래서 한서대에서 6년제 과정을 진행했고 저 같은 경우는 대학원 2학년 1학기까지 다녔어요. 대학원 2학년부터 이제 인턴십을 저희가 하고 직접적으로 환자를 보게 되는 기회가 됐는데 그때 진짜 많은 관심도가 올라갔어요. 뭔가 이런 쪽에 일을 하고 하면서 환자들 케어를 하면서 뭔가 스스로 보람도 느꼈고 보람을 느끼는 동시에 저의 부족함도 깨달아서 아, 이건 내가 더 공부를 많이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공부를 많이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미나도 많이 다녔고 한국에서 혹은 이제 해외 석학 초청 세미나가 있으면 무조건 달려가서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제가 카이로프랙틱에 조금 빠져들지 않은 거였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호주 유학을 어떻게 생각하게 됐냐고요? 일단은 호주는 제 선택지에 없었어요. 저는 원래 한서대에서 미국 과정, 미국 국가고시를 준비를 했고 NBC라고 하는 미국 카이로프랙틱 국가고시를 시험을 쳤고 실제 이제 1차도 합격을 하고 2, 3차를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저는 미국으로 날아갈 생각이었어요. 졸업을 하고. 다만 그때 당시에 사건이 하나 발생했죠. 우리 도널드 트럼프 선생님께서 대통령이 당선이 되셔가지고 미국 이민시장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한순간에. 그래서 제가 졸업하고 나서 이거를 정착을 잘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애초에 미국에 지인도 없고 허허벌판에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느낌이었는데 그거를 제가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다른 나라로 눈길 돌렸죠. 그중 하나가 호주였어요. 근데 이제 호주를 이제 확실하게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마음먹게 된 거는 제가 호주에 이제 제가 졸업한 맥쿼리 대학의 카이로프랙틱 학과장님, 로즈마리 학과장님께서 한국으로 오셨고 그때 처음으로 뵙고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몇 가지 질문을 했고 그런 부분 몇 가지 질문한 다음에 제가 조금 확신을 하게 됐어요. 아, 나는 이 학교에 가서 공부를 좀 다시 해야겠구나. 공부를 해서 호주에서 정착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진짜 뭐 호주에 대해 전혀 하나도 알아보지 않고 호주의 문화, 환경, 뭐 대학교 시스템 그런 거 하나도 알아보지 않고 진짜 학과장님이랑 대화하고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아, 호주를 가야겠구나, 호주 유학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유학원을 컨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호주 유학 준비 과정이요? 호주 유학은 당연히 유학원을 먼저 찾아야죠. 일단은 제가 호주 유학을 결심을 했다면 제가 다닐 대학교를 담당하는 혹은 그런 쪽으로만 하시는 유학원을 찾아서 컨택하셔야 돼요. 컨택하시면 사실 웬만한 모든 뭐 서류 관련 부분이나 이메일 보내는 부분들은 전부 다 그 유학원에서 거의 다 해결을 해주세요. 많이 도와주시고 대부분은 공짜예요. 두 번째 컨택하는 게 아닌 이상은 대부분은 공짜시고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첫 번째도 영어, 두 번째도 영어, 그리고 세 번째도 영어입니다. 호주에서 이제 받아들이는 영어는 보통 세 개예요. 토플, IELTS, PTE 총 세 가지인데 저는 IELTS로 준비를 했고요. 유학 준비 과정에서 거의 90%는 영어 점수 준비에 쏟은 것 같아요. 뭐 호주에 대해서 먼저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 혹은 호주 뭐 쉐어 룸 구하는 거, 호주 뭐 전화 개통하는 거, 호주 뱅크 어카운트 오픈하는 거, 그거는 그냥 비자까지 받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비자도 받기 전에 당연히 오퍼를 받아야 돼요, 학교에서. 그래서 학교에서 이메일 레터가 날라와요. 이제 오퍼인데, 오퍼라고 하는 거는 너 이제 우리 학교에 입학해도 돼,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너 이제 비자 신청해 라는 거거든요. 근데 비자를 신청할 때 필요한 게 바로 영어예요. 그래서 영어가 안 되면 저희는 오퍼를 받아도 비자를 신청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퍼를 받기 전에 최대한 빨리 비자를 신청하기 위한 영어 점수를 맞추는 게 최우선이에요. 그래서 그거 한 다음에 이제 학교에 컨택해서, 예를 들어서 airport 갈 때 뭐 저 같은 경우는 시드니 airport에서 내렸는데 그때 학교에 픽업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저를 픽업해서 제가 원하는 제 지점으로, 뭐 제 거주지, 뭐 제 임시 거주지 그쪽으로 데려다 주거든요. 그런 걸 신청하면 뭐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그래서 다시 한번 첫 번째도 영어, 두 번째도 영어, 세 번째도 영어요. 그것만 준비 다 하셨으면 유학 준비는 할 게 없어요. 그냥 가시면 돼요. 네, 영어 준비면. 네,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저 오늘 카이로프랙틱이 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카이로프랙틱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호주 유학을 결심하게 됐고 호주 유학 준비 과정은 어땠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앞으로 제가 풀 얘기는 바로 시드니, 제가 맥쿼리 대학을 다니면서 경험한 것들에 대한 얘기예요. 각 학년별로 이제 얘기를 할 거고, 거기서 이제 영주권까지 어떻게 어떠한 경험을 했는지에 대해서 소소하게 얘기를 풀어나갈 건데요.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어떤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